영국의 고아의 아버지라고 하는 뮬러 목사님이 계십니다. 이 목사님은 불가능은 없다라고 하는 책을 쓰셨는데, 이 목사님이 고아원을 운영하게 되는데 작은 것 가지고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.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뮬러 목사님이 고아원을 어떻게 운영할 수 있었을까? 그때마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. 그렇게 책에다 써놨더라고요. 제가 이 기적을 믿습니다라고 어, 설교 제목을 정해놓고 어, 기도하게 된 것은 저에게도 기적을 바라고 있는 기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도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놓고 기도했고, 밤중에 잠을 깨가지고 이 제목을 정해놓고 어, 이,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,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 다 기적이 필요하죠. 저도 기적이 필요한 목사였고 할아버지였습니다. 사실은 그래서 서울을 안 올라올라 그랬습니다. 기적 후에 올라고. 제가 개척교회를 하면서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을 붙들었습니다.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는 네가 하는 것이 아니고 돈도 하는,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것을 제가 붙들었습니다. 네. 이게 참 어려운 것이었습니다. 성령님을 의지한다는 것이. 왜냐하면 세상은 돈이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되고 뭔가 누군가 나를 도와줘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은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요. 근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. 개척해서 공사를 해야 되는데 그 당시 십만 원이 없었습니다.
얼마나 가난했으면 십만 원도 없었을까요? 예. 우리 조영민 목사님이 서울에 제가 교육받으러 와가지고 백 주년간에서 만났는데 양말에 그 구멍이 다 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아이, 양말 다 떨어졌네 그랬더니 언제 양말 사라고 돈 줬어요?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아이, 그때 그렇게 말하면 꼭 되겠습니까? 많은 목사님들 계신데. 아, 근데 얼마나 그 한이 맺혔으면 그냥 바로 말해버리더라고. 저 그거 못 잊고 있습니다. 언젠가는 풀고 갑시다. 그런데 제가 목회로 부목사로 섬겼던 양림교회 집사님이신데 저하고 관계가 없는 분이에요. 근데 그 집사님이 토요일 날 오후인데 찾아오셨어요. 저하고 잘 아는 사이였으면 교회가 한 천 명이 넘는 교회이기 때문에 잘 자기가 담당하지 않으면 모릅니다. 근데 그 집사님이 오셨어요. 오셨는데 뭐라고 그러면서 오셨냐면 주님이 빨리 갖다 주라 그랬대요. 그래서 뭘요? 그랬더니 십만 원. 그날 그 이렇게 공사를 십만 원짜리 이렇게 조그마한 공사를 해야 되는데 그 돈 십만 원이 제가 지금 없어요. 근데 그 일은 해야 되겠고 그런 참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하나님, 아니, 살아계신다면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면 십만 원 좀 줄 수 있잖아요. 그럴 정도였어요. 근데 그 집사님이 나이 드신 할머니인데 오셨어요. 오셔서 빨리 갖다 주라고 하면서 가지고 왔더라고요. 그러면서 십만 원을 딱 주면서 기도하고 가, 그냥 가셔요. 저는 그때 아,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구나, 내 교회가 아니구나 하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은퇴하면서 제 이름은 이제 다 잊어버리세요. 이제 예수님만 우리 교회가 계셔야 되고 제 이름 석자는 이제 부르지도 말고 기억도 하지 마세요 그랬어요.
전화도 하지 마세요. 그랬어요. 그랬더니 엊그저께 목사님 사모가 된 우리 교회 반주자가 집에 와가지고 목사님 전화하지 말라고 얼굴도 보지 마라 그래서 안 올라 그러다가 구정이 돼서 왔습니다. 그러더라고. 그러면서 아니 목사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? 자기를 이렇게 키워줬는데. 왜냐하면 제 교회가 아니잖아요. 주님의 교회니까 주님께만 영광 돌려야 되잖아요. 제가 뭐 한 게 있어야죠. 성령님이 하셨는데. 그래서 그 집사님이 가신 후로 저는 정말 새벽 기도로 하여간 어떻게든지 그 단을 지키려고 노력했고, 나는 그저 종일 뿐이구나. 성령님이 하시는데 내가 게으름 피워도 안 되고, 또 교인 한 명 앉혀놓고도 막 열심히 하니까 우리 집사람이 좀 살살 하세요. 한 사람 앉혀놓고 왜 그러세요? 그러면 저는 뭐라 그런지 아세요? 한 사람이 백 명이야, 백 명. 그렇게 생각하고 해야 돼. 그런 식으로 했어요. 근데 교회가 이제 좀 모여가지고 조그마한 방에서 시작했는데 그 방이 가득 차게 되니까 지어야 되는데 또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아, 이제 이렇게 좁은데 어떻게 할 겁니까? 근데 순복음교회 집사님인데 모르는 사람이에요. 이게 조립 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하나님이 교회 지어주라고 나를 나에게 명령해서 왔다라네요. 이해됩니까? 나는 여러분 목사지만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요. 꿈인지 생시인지 잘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 순간. 여러분은 믿음이 좋으니까 <laughs> 아멘 그랬을란가 모르지만, 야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? 그분이 오셔가지고 다 지어주고 가시는데 제가 이름 좀 가르쳐달라 그랬어요. 이름. 그래서 그분이 이름 가르쳐줬을까요? 안 가르쳐줬을까요? 안 가르쳐줘요. 그러면서 뭐라 그런지 아세요? 하나님이 나 여기 보냈고 하나님이 하라고 했기 때문에 저에게 제가 목사님한테 이름을 가르쳐 줄 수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름 모르고 있어요.
그래서 아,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그때 분명히 깨달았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이 하는 일은요, 다 하나님의 일이에요. 자식 하나 키우는 거, 어떤 사업을 한다는 거, 이런 거 전부 하나님 일이에요. 내 일 아닙니다. 가끔 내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내 계획대로, 내 생각대로, 내 어떤 방법대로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, 아니에요. 하나님 일이에요. 저는 은과 금 없어요. 우리 집사람이 하도 깝깝하게 생각한 게 뭔지 알아요? 당신은 너무 깝깝하대요. 주식 주자도 모르지요. 휴대폰 휴자도 모르지요. 아무것도. 그런데 살아왔어요. 하나님 은혜로. 너무 몰라요, 제가. 근데 어떻게 할까요? 하나님이 하나님 일 하게 하시는 것은 너무 감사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한테 늘 나는 은과 금은 없어도 예수님께 나는 이런 은혜 받았어. 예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했어. 난 이것만 간증하면 된다고 믿습니다. 여러분, 이웃들에게 뭘 줄 거예요? 나는 나 줄 거 없어요. 여러분, 이웃에게 뭔가 줄 수 있는 게 뭘까요? 나 이번에 삼성 주식 샀더니 돈 많이 벌었어. 여러분, 그거요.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나 그런 말은 나는 듣고 싶지 않으니까. 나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어. 나는 이런 체험을 했어. 그분이 이런 은혜를 줬어. 이웃들에게 그거 들려주는 거 아니에요? 제가 교회는 작은 교회인데 임시당회장을 할 때 있었습니다. 그것도 하나님이 다 그렇게 인도하신 건데, 북문교회라고 하는 교회 장로님이신데 의사분이에요. 이 장로님이 의사인데 자기 부인이 서울 삼성병원에서 수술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의사인데 나한테 기도해 주라 그래요. 그럼 의사 선생님도 기도해 주라 그래요. 그러니까 의사보다도 목사가 더 괜찮은가 봐요. 나 그때야 보고 알았어요. 근데 이 이승세 장로님이 의사인데 왜 기도해 주라 그러냐면 서울 삼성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구십 일이 넘도록 이 창자, 뭐라죠? 뭐라고 창자라 그러면 안 된가? 네, 뭐, 뭐라 그래야 된가요? 그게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.
구십 일이 넘도록. 그럼 이게 구십 일이 넘도록, 김희영 장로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, 구십 일 넘도록 안 오면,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아마 괴사된다 그래요. 이 안에서 썩어버린다 그래요. 맞죠? 그래서 그런데 여러분, 그렇게 되니까 저한테 기도 부탁을 했는데, 제가 그럴 때는 꼭 장로님들한테 말씀을 먼저 줍니다. 왜냐하면 의사 장로님인데 말씀을 먼저 붙잡게 해야지 기도보다도 그러잖아요. 그래서 말씀을 주었어요. 그게 바로 시편 백삼 편 삼 절 말씀입니다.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자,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. 아멘. 이 말씀을 줬어요. 그랬더니 이 장로님이 이 말씀을 주는 순간에 아멘 하고 받더라고요. 여러분, 의사가 아멘을 그렇게 크게 하는 게 처음 봤어요. 딱 받고 나서 며칠 간절히 기도했어요, 정말. 네. 그랬더니 여러분, 기적이 일어났어요. 구십육 일 만인가 통과된 거예요. 그래서 살아났어요. 여러분, 병원에서, 삼성병원에서도요, 의사들도 방법이 없다 그러는데요. 방법. 그런데 구십육 일 만인가 통과가 돼가지고 바로 회복되니까 퇴원하라. 그래서 퇴원해갖고 오셨어요. 이런 것들이 과연 하나님의 기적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그러면 왜 우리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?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. 왜 내가 이렇게 울부짖고 기도하고 있는데 왜 안 들어주실까? 여러분, 그것은 들어주고 안 들어주고는 여러분 내 욕심이 아니고 내 소관이 아니고 내 때가 아니고 아버지 거잖아요. 하나님이 알아서 할 일이죠. 우리는 전부 지금 자기 욕심대로 자기 시간에 의해서 자기 어떤 것에 의해서 하나님을 막 거기에다 끌어와요. 그래서 마치 어떤 사람으로 살라 그러냐면 여행자들 같이 살라 그래요. 여행자들은요, 자꾸만 요구를 합니다. 여행하면서 요구 안 한 사람, 안 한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. 돈을 내가 이만큼 내놨으니까 이거 요구하고 저거 요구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여행자가 아니고 순례자입니다. 순례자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와 여러분 순례자입니다. 이제 주님의 손에 이끌려서 주님이 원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. 감사하면서. 좀 안 되면 어째요? 좀 힘들게 하면 어때요? 좀 암에 걸렸으면 어째요? 일찍 가면 되지 뭐. 저도 암 환자예요. 아유, 목사도 암 걸렸네요. 목사도 암 걸릴 수 있어요. 네. 하나님이 너는 사람으로 만들었지 뭐 내가 너를 신으로 만들었습니까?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늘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. 오라 그러면 가면 되지 뭐. 무엇이 이 세상이 좋다고. 좋아요, 이 세상? <laughs> 제가요, 아무리 생각해도 이 세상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웃으면, 웃은 말로 우리 손녀한테 엊그저께 은퇴하고 우리 둘째 아들 손녀가 이제 고삼 올라가는데 집에 왔어요. 와서 용돈을 이제 줘야 되는데 내가 은퇴하니까 이제 돈을 참 정권을 누가 가져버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내가 또 돈 있어도 줄 수가 없어. 줬다면 이게 난리 나잖아요. 정권이 이제 저 넘어갔으니까. 은퇴하고 나니까 이렇게 비참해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손녀한테 할머니가 만 오천 원을 줬어. 그랬더니 손녀가 가는 것이 되게 보니까 기분이 안 좋아. 그러더니 연락도 안 해. 야, 돈 없으면 할아버지 노릇도 못 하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죠? 요즘 그러죠. 다 여기 봐, 나이 드신 분들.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명절 때 돈이 최고예요. 그래서 나가더라도 일단. 그래서 아, 그걸 느꼈어요. 여러분, 이런 삶을 우리가 살면서 이 세상이 좋다고 자꾸만 하는데 나는 좋은 점 딱 하나 있어요. 세상에 좋은 점. 왜? 내가 예수님 만난 거 이야기하고 가라고 나를 살게 해놓은 것 같다. 그것만 좋은 것 같아. 내가 체험한 예수님 증거하라고 좀 살려준 것 같고 건강. 근데 제가 암 걸렸어도 잘 안 죽는 전립선암이요. 저희 좀 저희 집에 내력이 그 가족력이 있습니다. 아버님 간암, 저희 큰형님 백혈암, 혈액암. 그 제 위에 형은 또 뭐 담낭암. 근데 저는 어디예요? 네? 제일 밑에 전립선암. <laughs> 그래도 아 그래도 하나님이 뭔가 좀 암 걸려도 너는 조금 더 살 수 있는 그런 은혜 줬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살아있는 동안 늘 은혜의 통로로, 축복의 통로로 늘 이웃에게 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은퇴하고 세상에 조그마한 교회에서 중고등부 설교해 주라 그러더라고. 했게요, 안 했게요? 몇 명 안 앉혀서 몇 명 없는 교회예요. 근데 나 해요. 왜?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. 그 애들 앞에서 설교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. 내가 마지막까지 그 일하고 가야지. 뭐 하고 갈게요? 하나님 나 축복해 주십시오. 나는 이 축복 받아갖고 뭐 하려고? 이웃에게 뭔가를 주려고 나는 축복받아야지. 싸놓으려고? 싸놔봤자 못하고 아파갖고 어디 가도 못하겠고. 요즘은 그런 힘이 드니까 여행도 못 가겠더라고. 건강할 때 여행이고 돈이 뭐 있어도요 건강해야 될 것 같아요. 돈 없, 많아도 몸이 안 좋으면 못 갑니다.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늘 우리가 내가 남에게 뭔가를 주어야 되겠다, 그런 삶으로 여러분 사시기를 바랍니다. 건강해주면 뭐 할래요? 그 건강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데 쓰세요. 성경에 놀라운 믿음의 사람 백부장이 있습니다. 근데 이 백부장이 하인을 위해서 예수님께 옵니다. 나는 이 백부장의 믿음이요, 우리가 지금 배워야 할 믿음이에요. 여러분, 왜 우리가 예수 믿고 왜 우리가 은혜 받고 왜 능력을 받아야 되느냐? 사랑하기 위해서예요. 헌신하기 위해서예요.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 그래요. 나를 위해서가 아니에요. 광주의 어떤 권사님이 몇 천만 원을 놔두고 갑자기 돌아가셨대요. 자식들이요, 나중에 돌아가신 후에 뭐 했까요? 난리가 났대요.
그거 다 쓰고 갔으면 얼마나 좋을까? 응? 그거 갖고 사랑했으면 얼마나 좋을까? 그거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뭔가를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그 돈을 썼으면 얼마나 좋을까? 자식들도 나중에 싸우지도 않고 우리 어머니 참 좋은 일 했어 그럴까? 근데 이 백부장은 예수님에게 찾아왔을 때 예수님이 깜짝 놀랐습니다. 왜? 로마 군인이 자기 집에 있는 하인을 위해서 자기한테 찾아온 거예요. 얼마나 믿음이 좋았으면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노라. 여러분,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진 백부장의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? 기적을 베풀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제가 뭐 우리 조영민 목사처럼 말을 잘해서 설교 <laughs> 은혜가 별로 안 될 것 같지만은 아무튼 제 나름대로는 그래도 오늘 전하고 싶은 게 꼭 같습니다. 뭐냐? 기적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. 믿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안 되면 내일이라도 분명히 이루어질 거예요. 저는 그 기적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. 성령 하나님, 저희들 기적을 믿고 참고 견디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꼭 예수님을 증거하고 자랑하고 내가 체험한 것을 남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살게 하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